Summer days burn me out, love just brings me down. Cold inside like winter leaves.
여행을 일상처럼, 일상을 여행처럼 살아가시는 여행마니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아침에는 이번 추석 연휴를 이용하여 동유럽을 다녀오신 특별한 여행팀을 소개합니다. 먼저 여행팀을 이끌고 계시는 단장님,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단장 이일상 인사드립니다.
예, 가운데 앉아 계시는 듬직하신 분, 소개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한교석입니다.
예, 다음, 마지막에 계신 분은?
안녕하세요. 나종혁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단장님, 우리 여행팀이 좀 특별하다고 들었는데 팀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지요.
예, 감사합니다. 우리 팀은 같은 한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함께 하고 있고요. 오랜 시간을 함께 지내오다 보니 때로는 친형제들보다 더 가까운 사이가 아닌가 생각되기도 합니다. 신앙의 공동체도 좋은데 마침 여행도 같이 동행하니 얼마나 자랑스러운 팀인지 모르겠습니다.
예, 그렇군요. 우리 가운데 앉아 계시는 한효성님, 이 팀이 만들어지는데 산파 역할을 톡톡히 하셨다고요.
하하, 예, 제가 좀 한다고 했지요. 기독교인들이라면 누구나 성지순례를 꿈꾸고 있어요. 하나의 로망이지요. 성지순례는 일찍 다녀오면 신앙생활에 많은 도움이 되는데 젊어서 가기에는 여러 여건들이 받쳐주질 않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시간이 지나서도 갈 수 있다는 것이 다행이지 않습니까? 거기에 이런 신앙의 여정들을 우리 장로님들과 함께 하면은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마침 같은 로망을 품고 있던 장로님들이 많이 호응을 해주셔서 멋진 장로부부 성지순례팀이 꾸려지게 되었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오래전에 구성된 팀이었군요. 처음 들은 저로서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립니다. 2014년에 구성이 되어서 한 2년간 준비하다가 첫 성지순례를 2016년에 사도 바울의 전도여행지인 그리스 터키 지역을 시작으로 지금까지 10여 년이 넘게 여행을 이어가시는 여러분이 너무 부럽습니다. 끝에 앉아 계시는 나종형님, 팀의 살림살이를 도맡아 하고 계시다고 하는데 이번 여행에 어려움은 없었나요?
예, 올 추석은 연휴가 길어서 일정 잡기가 쉽지는 않았는데요. 많은 분들이 해외여행을 떠나시기 때문에 약간의 어려움은 있었지만 그래도 우리는 오래전부터 준비를 잘해와서 황금 성수기인데도 가성비 있게 잘 다녀왔습니다. 우리 팀은 인원이 적당해서 여행사의 패키지 상품을 우리 단독으로 루트를 계획하고 가이드의 안내에 따라 마치 우리만의 자유여행처럼 그런 멋진 동유럽의 여행이었습니다.
예, 말씀을 듣고 보니 저도 이 팀에 합류하고 싶다는 생각이 굴뚝 같습니다. 이제 잠시 후부터 여러분들의 동유럽 여행 루트를 따라 함께 따라가 볼 예정인데요. 그 전에 먼저 프로 여행 전문가 한 분을 소개시켜드려야겠네요. 프로 여행 전문가 가희 씨를 소개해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희라고 불러주세요. 좋은 분들과 함께 즐거운 여행을 하게 되어서 너무 반갑습니다. 추억에 남을 만한 인생 여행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팀들이 인천공항에 도착하여 출국 수속을 준비 중에 있어요.
저는 그런 감정을 느끼지 못합니다.
한 꼬마 여행객이 인공지능 로봇과 대화를 이어가며 재미있는 놀이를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전기만으로 살 수 있어요. 먹을 필요는 없지요. 하지만 사람의 친구 얘기는 먹는 데서 주로 시작되잖아요.
출국을 기다리는 동안 공항 곳곳을 다니며 담소도 나누고 멋진 포즈들도 잡아봅니다. 드디어 출국장으로 향하는데 여행객들을 위한 퍼포먼스도 잠시 구경하고요. 우리가 탑승할 비행기의 모습입니다.
안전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휴대소 화물은 머리 위 선반과 즐거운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승무원의 안전교육도 받았고 이제 진짜 이륙하는 것만 남았습니다. 와우! 이륙하고 있어요. 기체가 심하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비행을 시작했습니다. 13시간여 만에 비행 끝에 드디어 부다페스트 페렌트 리스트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호텔로 향하는 버스에 탑승했는데 시간이 저녁 7시 20분을 가리키고 있네요. 한국과 시간차가 7시간 정도 난다고 하니까 한국은 지금쯤이면 깊은 잠에 빠져 있을 시간이지요. 내일 빈으로 출발하기 좋은 길목인 고속도로 인근의 홀리데이 인 호텔에 체크인을 하고요. 지정받은 호실이 잘 정돈되어 있네요. 빨리 눕고 싶겠어요. 우리 일행 여러분, 여행지에서 밤하늘에 떠있는 추석 보름달을 바라보며 피곤한 몸을 이제 침대에 눕히고 잠을 청해보세요. 내일부터 시작될 여행지를 꿈꾸면서요.